W랑 S 누르다 보니까 backstep이 되던데?
잘했어, 잘했어.
아니,
그 숲, 그 숲이라.
저 야매로 배운 거라 가지고.
이, 이, 예.
어, 토템보이 말씀 주세요.
그렇지. 아, 루인 있어요?
음,
아, backstep 재밌다.
힐러 뭔지 모르죠?
어.
네, 조용해요.
은신계열 같,
블라이트래요.
블라이트.
아이고.
오! 왜 또 나야?
탱커 확인. <laughs>
아, 아, 불토템 찾았다.
짝집 가게요, 짝집.
오케이.
아, 너무 아파. 불멸 있어요?
확인. 불토 부수는 중. 근데 얘 그거 없다. 전율 없다. 펜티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확인.
확인.
속으로.
자주색 블라이트다.
아니면 루인 원감 뭐 그런 걸 수도 있고. 다칠 일반적인 수용
너 이 자식, 파로마 이 자식아! 호! 이상한 스텝, 이상한 스텝 하면 안 되지, 친구야.
쪽쪽도 호재 쪽 발전기 잡을게요.
저희 둘이 큰 집 돌리는 중.
가게 안 나오죠. 어, 짝집 어그로 계속.
네,
어, 짝집 환자 쓸게요, 이러면.
네, 쓰요.
다 써요, 다. 다 써, 다 써.
나이스, 니게로! 어, 어.
두 분이서 같이 잡은 거예요?
큰 집 돌림? 어, 어, 어. 큰 집 다 돌림.
아, 호재 쪽 한 분 오시면은
아, 아니야. 호재 말고 호재 반대쪽에 삼몽이라 노베스님 따라가야 돼.
됐나? 아, 오케이.
제삼봉이요? 어, 그럼 큰 집 제가요?
아니, 아니, 사, 아니, 삼, 세 개 뭉쳤다, 삼몽.
아, 아,
삼발모, 삼발모.
어, 어.
삼뭉. 어, 어려워.
<laughs>
어, 이상한 backstep을 하시네요, 이 친구. 아하우!
아이.
까비.
현실에서 맞으셨는데?
아하우! 아우, 등짝이 너무 아파.
근데 제 고막이 터졌어요, 코크리님.
어, 얘는.
이거 그럼 차스 제가?
아, 아, 저 마이크 커요?
그 차스 제가 뺄게요.
차스 제가 빼야 될 듯?
음.
내가 엉뚱한데 빼줄게. 차스는.
어, 아니, 나 근처에 걸려가지고.
world님 조심. 걸.
바로 앞에 걸렸네. 원감, 아, 그, 루인 원감?
영원한 친구가 있는데요, 씨발. 저 한방
어우,
루인 원감 영친?
됐어요.
영원한 친구.
제 삼성급 빠짐?
어, 행복한
구출하고 바로
저 살리면 될 듯?
마음.
힐 받으시죠?
네, 좋아요. 어우, 영원한 친구.
능력 타로 차례 맞아. 나 어차피 한 방이야.
하고 딱 가시.
자, 지금 나온 폭이 원감, 루인, 영친, 그리고 제가 부순 불토 하나 해서 컵 네 개만.
영원 친구. 아, 하나가 못 돌아갔구나. 그럼 몰랐네.
불토루인, 불멸루인 영친.
원감 맞아가지고.
맞아.
어, 그 다음에 하나는 아까 제가 불토 부순 것 같아요.
아, 얘, 이 새끼 나 기영이한테 자꾸 가둬요. 개 같네.
메롱.
아, 근데 저 혹시, 저 혹시 마이크가 커요 지금?
아니야, 안 커요, 안 커.
아, 귀 깜짝 놀랐네. 돌아갔고.
예, 돌아왔고, 아까 짝집 옆쪽에 뭐, 산발문간 있다고 그래서 집으로 가야겠네.
신발 뭐.
어, 안녕히 가세요.
집이 요쪽, 요쪽 밑에거든요?
안녕히 가세요.
어, 가봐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어, 반 잡아주세요.
노베스님 못 잡. 어, 계속 따라가요?
어, 안녕히 가세요. 후.
이 옆에 기영님 옆에 있는 그 거기 지나가 볼래요?
그게 어딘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십일자 가서 누워도 되고, 환자 아래. 호재 있으니까.
거기로 못 가요.
볼까요?
기영님이긴 해요.
음.
대개발 열심히 할게요.
어.
화이팅. 있네요.
오!
오, 너무 신나.
나 걸렀어.
발자국이 안 보여서 그런가?
안 걸렀어.
아니, 루인이 어딨지? 루인 부수고 싶은데.
계속 따라가요? 루인, 근데 그, 이러면 루인 굳이 깨, 깨나 싶기도 하고 이거?
아, 그, 그렇긴 하죠.
애매한.
보이면 깨는 거긴 한데.
저 발전기 돌린 쪽으로 왔어요. 조심.
어, 왜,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설레게 해.
어, 미안해. 아야.
미안. 여기, 여기.
다시 탱커, 탱커 두두 등장.
어, 어. 두두등장, <laughs> 오케이.
나 못 찾는데요, 이 친구. 큰 집?
나 봤다. 아니, 나 안 봤다. 다시 따라가요? 큰집 따라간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거 영친이라 웨스커님 캐비넷 들어가야 돼.
씨바. 나 여기 캐비넷
들어가시죠. 어, 캐비넷 들어가요.
어우, 영원한 친구.
없는데.
아니면 호재 들어가요. 호재 없으신가 근데?
호재 들어갔어, 호재 들어갔어.
어, 호재 들어가면 안 보여요.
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갈갈.
호재 사기야.
호재 아마 부실 거예요. 어, 안 부시네? 큰 집에서 오른쪽 누군지 모르겠는데 아마 월드님인가?
응, 응.
어, 제, 제 쪽 오는 것 같아.
세계수, 세계수, 세계수. 나 한 방이라 들키면 안 되거든요?
아까 봐가지고. 못 봐, 못 봐. 우라 안 보여가지고.
못 봤어.
응, 못 봤어, 못 봤어.
네, 구출자 좀 이따 갈게요.
오케이.
천천히 가요, 천천히.
막히게, 막히게 가야 될게.
호재 부셔, 호재. 호재 부시고 탕탕. 낙지 탕탕이야 너가? 제 주변 캠핑. 월드님 쪽으로 가긴 해요.
제 쪽, 제 쪽 오네요. 토큰 다 빠졌다. 지금 살려주셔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응, 응, 노베스님 살리러 가는 중.
환자 좀 쪼는 편?
확인.
나한테 쳐맞더니 쪼네, 이제.
나 이거 혼 구석 구석탱이 가서 살릴게요.
깎지 마요.
네.
최대한 버텨볼게.
짝집 어그로.
아, 웨스컨 센스 좋았고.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러즈 강하게 맞았고. 이거 웨스턴이 바로, 어, 응, 응.
아, 나 또 영친인데? 아, 여기 캐비넷 없어, 근데.
네, 네, 돌려야 돼.
아, 아니야, 캐비넷 있어. 존나 찾았다. 캐비넷. 내 사랑 캐비넷.
어? 가지고 그거 아마 원가 맞을 거예요.
어.
걸려요?
어, 원감 맞았고, 내 거.
어우, 영원한 친구.
영친.
나이스. 큰집 간다.
나라는데요?
큰집 간다.
편집 간다.
돌리고 살려주세요.
나예요?
어, 웨스커님 돌리시면 될 듯, 발전기.
오케이. 아, 나 원감 맞은 거
음.
살리러 왔어.
살리러 가야 되나?
어, 살리러 왔어.
오케이.
나 죽이러 왔어요, 이 친구.
얘 무빙에 약하거든요?
이럴 때는
코크리님?
발전기 다
무빙이요?
어, 어. 얘, 그, 얘 능력 썼을 때 좌우 무빙 하면은 헛방치거든요?
커버 가요.
음. 잠깐만. 사렸어요. 어, 그, 아, 노베스, 노베스님 잘 서, 살려주셨고.
오케이.
노베스 잘 데려가 주셨다, 이건.
힐하시면 될 듯? 발전기 다 돌려가지고.
음, 킬이 없어요, 제가 근데 이제. 어, 뭐야.
맞으셨구나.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쉣.
짝집만 제가 딸게요.
오케이. 저는 세계수남, 세계수문담.
어?
아, 이게 세계수문, 짝지문이구나. 아, 이러면 이거 따실래요? 월드님이? 내가 커, 아이고. 나 영친이라, 영친이라 슈발, 그,
세계에서 문 따는 중?
어, 캐비넷 들어가세요?
숨어야 되거든?
세계에서 문 따는 중? 일단. 열로 온다는데요? 나 죽었다, 이러면.
어, 영친, 나 걸렸고요.
어.
짝집에서 서성인 중 짝판이 없네, 근데.
음, 짝판 없더라고.
아, 팽프 쓰고 저거 판자로 가야겠다, 그럼. 근데 안 오네?
봤어요, 짝집?
나한테 안 오네.
캠핑하지 않을까요?
음, 캠핑인데.
그러네요. 아, 이거 한 번만 커버해 주세요.
꽂아 깔고 천천히 합시다.
살렸어, 살렸음, 일단. 감사합니다.
짝집으로 최대한 와보세요.
어, 이거 죽었다. 어, 아니다. 너무 설레잖아, 이 사람.
제발 후레쉬. 아이씨.
둘 다 잘못하면 누울 수도.
어디야, 짝집이야?
아니, 아니야. 큰 집 아직. 어, 뭐야, 데드하드 확인.
야, 빠졌다. 이거 문, 문 열어주실래요?
오케이, 문을 열어?
세계수 문을 다 못, 세계수 문 제가 따고 나갈게요, 저는.
오케이. 오케이.
아, 메크 계속 따라간다. 문 따, 문 따, 문 따, 문 따, 문 따, 여기!
문 따라, 문 따라, 문 따라, 문 따라, 문 따라, 문 따라, 문 따라. 일단 문 딸게요, 여기.
어, 잠깐만! 선생님! 저 앞에 걸릴게요. 아. <laughs> 뒤에 가서 힐하고 오시면 될 듯.
그, 음,
안 들어요? 이거 매그 따라간다?
오케이.
기어갈 수 있어요?
음, 월드는 기어가면 그만인데?
네네네. 기어나갈 수 있는데, 최대한 짝집에서 저희 제 쪽으로 와야 됨. 어그로 점점 멀어진다.
코크리, 코크리님 그, 힐 있어?
없음, 없음.
짝집으로, 짝집으로, 짝집으로 커버 가야 돼.
오케이, 짝집으로 커버 갈게요.
그래서 붙는 중, 지금.
안녕하세요.
일거리라 어차피.
창문 넘었어요.
대화 없거든요, 지금 저거.
창문 또 넘었어.
음.
뒤로 가, 뒤로 가. 어,
여생 제가 힐할 테니까. 아, 커버 너무.
네, 저 붙을게요. 하고.
오케이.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아, 안 됐다, 안 됐다.
그거 한 번만 더 참지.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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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커버. 어, 어.
저, 저, 저거 걸렸음.
어, 어, 이미 걸렸어.
그래가지고 그런 거예요.
내가 아웃코스로 커버하고 있었는데 튀어나가셔가지고 나, 나 한 방이거든요? 씨발.
이거, 이거.
살릴각 바로 볼까요?
음, 힐하고.
음.
한 번 기버프 빼고 가죠.
어.
어차피 막튀게 살리면 돼.
음. 구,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한 방 빠졌어요.
어, 맞았어요? 갑시다. 얘 토큰 다 빠졌다, 지금.
어, 어, 토큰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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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하죠, 하죠. 아이고, 제가 할게요. 따라가요, 따라가요.
한 번 피해야 돼.
어?
아, 깨비.
아, 대화가 없는 나 피할 수 없다. 기어가 볼게요.
네, 키워가 보세요. 이거,
오, 이거 날, 나온다고?
왜 나를 안 쏘네? 잠깐만.
아, 될 거예요, 아마 이러면.
어,
일로 왔다.
안 될 것 같다, 이건. 아, 예,
든다.
그러니까 맞아주지 말고 그냥 막튀게.
제가 손전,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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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전등을 빼서 제가.
이거 나 또 영친이라 나는 그, 맞아주고 그냥 나는 나가는 역할 할게요.
칠, 이렇게.
어? 얘 뭐.
네, 좋아요. 예.
아, 걸긴 걸리네.
아, 나 영친.
천천히 합시다.
일. 좀만 천천히, 좀, 좀만 천천히. 노, 노비스 같이.
나 이십 초거든요, 양, 영친.
어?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그럼 시간이 이게 애매한데? 두 분이서 오셔야 될 듯?
한 방 이제 끝남.
이게
나이스. 저 따라 이거 한번 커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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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냥 빼시면 될 듯?
오케이. 어, 나이스. <laughs> 몸으로 먹는 게 진짜, 어, 나이스.
가자.
너무 나이스했고.
나가죠. 어우.
대화를, 대화를 어떻게 참아?
영원한 친구.
대화를.
아우.
<laughs>
데드 하드. 나이스.
휴.
하나가 뭐였지? 호트인가?
어, 불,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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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멸이야, 불멸, 불.
그, 영친. 아, 불멸 루인.
아, 불멸이었구나.
아, 아. 이지.